deepwoken. 이 게임은 제목에서 보시다시피 캐릭터가 읽어보면 deepwoken은 어려운 게임이고 캐릭터가 죽으면 평생토록 삭제됩니다. 그러니까 그걸 예상하고 게임을 하세요. 그러니까 여기서 죽으면 캐릭터가 자기가 키운 캐릭터가 아예 사라지는 거죠. 이런 종류 게임은 또 처음 봤어, 로블록스 하면서. 그리고 가격도 사백, <laughs> 이렇게 비싼 게임도 처음 봤어. 그리고 이런 제대로 된 게임에서. 근데 더 신기한 거는 활성화가 삼만 명이에요. 제가 이 게임을 존재도 몰랐거든요, 얼마 전까지. 어쨌든 겁나 어려운 게임이라고 합니다. 원래 정상인 같으면 사백 로벅스짜리 게임은 유튜브에서 찾아보고 하겠지만 저 같은 경우는 바로 가겠습니다. 일단 사! 이용권 구매. 아니 근데 삼만 명이면 웬만한 무료 게임들보다 유명한 건데. deepwoken. 오, 분위기. 새로운 슬롯을 만드는데 이백 로벅스를 내야 돼. 자, 종족. 종족이 캐놀이야, 캐놀. 캐놀이 뭐지? 캐놀이 씨디 플레이어. 오케이. 그러니까 이렇게 이름, 이름? 이름도 정하고 캐릭터가 생성이 됩니다. 근데 왜 어두운 데서 태어나? 어, 진짜 안 보이는데요? 어, 여기 사람 있어. 됐다. 어. 그러니까 이제 이 캐릭터가 죽으면 삭제되는 게임이죠. 어이! 말을 걸 수 있어. 오케이, 오케이. 게임에 대한 instruction을 하나도 안 주는데? 어? 돈 달라니까 줬어. 호구 새끼 아니야 이거. 이제 안 주네. 자, 일단 트레이닝을 하라고 하는데 이런 애들 잡으면 되는 건가? 어, 나 어떻게 뛰었어? 어, 오케이. 뭐야, 엔피씨인가 본데? 근데 계속 생각해야 될 게 한 번 죽으면 끝이야. 캐릭터 사라지고 해놓은 게 사라지니까 죽어볼까 일단? 괜히 많이 진행하기 전에 한 번 죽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떻게 되는지 보는 거지. 버섯 비스킷을 살 수 있네요. 국밥인데 그냥? 국밥을 이십 노트에 살 수 있네요. 너 얼마 있어? 아까 돈 받았는데. 이십오 노트 있나봐. 버섯을 땁시다. 뭐야, 버섯 따서 먹었는데 나 다 아파. 아, 재설정 해볼까? 뭐야, 삼십 초 카운트가 시작되는데? 됐어. 어, 이렇게 죽는 거는 카운트가 안 되나? 이게 실수도 있다고 하네요. 구워지는 건데.
어? 뭐야? 아니, 물에 빠졌는데 낙사하는 게 어딨어? 여기 뭔가 나쁜 놈이 있을 것 같은 곳이군. 아니, 사백 원짜리 알피지 게임을 그냥 하는 거는 개업한 것 같습니다, 여러분. 뭐야? 킹스 가든. 어, 저기요. 야, 대답해, 이 새끼야. 어어, 어, 내가 이기고 있는데? 아닌가? 이 사람 플레이어야, 뭐야? 아, 아, 잠깐만, 멈춰! 피일이야. 여기까지만 하자. 야, 왜, 왜 무사들. 아, 얘네가 몬스터인 것 같은데? 어, 일단 저 가겠습니다. 사람인가? 헤이. 아닌가? 일단은 아까 캐놓은 버섯을 먹어가지고 회복을 하자. 아, 어, 아, 또 나와요. 아, 어, 이거 다른 버섯인데 이건 먹어도 되나? 어, 이거는 먹어도 멀쩡해. 아, 먹을 게 없어 이제. 나무까지, 나무까지라도 먹어. 아, 어, 내 목숨을 끊고 있어. 와, 뭐 나 살았는데? 아, 아니 피터 준호 뭐하는 새끼야. 야, 망했어. 내 모든 피와 땀과 노력이 이렇게 사라지는 건가? 어, 뭐야, 뭔가 저장이 됐어. 이렇게 버섯 다, 다시 아까 먹었는데 있어. 근데 왜 강퇴당한 거지? 에이, what's up? 에이, chill out, chill out. I was joking. 사람을, 야, 이 개새끼야.
What you doing?
Wanna fucking fight or what?
Why you doing that, huh? Come here. You fucking scared? Yeah, run away, dumbass nigga. Fuck you, bitch. Why you running?
애들이죠?
Why you running? Huh? Why you running?
아니, 개빡쳤어, 사람. 아, 아.
Yo, he's a runner. Fucking dumbass.
딱 일로 가는 척 하면서 일로 가기. Easy. You're too fucking slow, man.
Why you running, huh? Why you... She's tripping. Come here, dumbass.
하.
Dumbass pedophile, bro. Come here, bro.
아니, 언제까지 오는 거야, 미친놈이.
Come here. Why you running, bro? Alright, I'm just messing.
안 돼.
Chill, bro. I'm just messing. Bro.
Okay, okay, bro. Let's take some, let's take some rest.
Oh my god, what's
Let's, let's take some rest. Alright. Bro, I just bought this game and I have no idea what to do. What the fuck, bro?
I don't know what happened.
미친놈 아니야. 싸가지 없는. 어?
Bro, you wanna team up?
Bro, I have no idea where the monsters are.
Alright, you just gotta follow me.
Alright, let's go.
But like, do you have notes?
I just spent everything on this dumbbell.
Damn. Alright, just follow me.
Nice. 오, 드디어 나를 캐리해줄 사람이 생긴 건가?
헐. 싸우는 공간에 왔어. What should I kill? This fucking...
Bro, don't interrupt. They're gonna beat your ass.
Oh, fuck, help! How do I get out?
Uh, hop on, bro. Press space.
I can't not. I cannot press space. It's not working.
Wait, let me show you how to look. Come here. Come here.
아, 아문, 아문, 아문.
Alright, alright, press F.
아, 미안해, 미안, 실수.
Alright, stay like that.
나를 대체 어디로 데려가는 거지? 어? 뭐야, 얘 보트 lag 걸렸어. Yo. Help.
Wait, let me go and
야, 어디가. 야.
Alright, try to hop on, try to hop on. You gotta press space.
I'm trying, I'm trying.
Wait, alright.
아, good, good. 어? 오.
By the way, you should like um watch a video about this game. Like the
그 정도로 어려운 게임이야?
No, I used to be like level forty-three, but I died. Yeah, so basically you die two times, that's it, you lose everything.
와, 이 사람 원래 더 고인물이었는데 죽어가지고 다 잃었대요.
Wait, you gonna
두 번 죽으면 다 잃는데. 근데 나 초보인데 이런 눈 오는데 데려와도 되는 거야? 어어어. 야, 나 뭐, 멀, 멀리 떨어져야겠다. 죽겠다. 뭐야. 아, 저기요. 아, 어. 야, 어, 미끄럼틀 개꿀잼. 괜찮아, 이럴 수도 있지. 나, 오, 살았어. 야, 형님 살려주세요. 딱 벽타기로? 벽타기? 어, 아, 아! 안 돼! 내 목숨 끊지 마! 야, 이 개새끼야! 어. deepwoken. 아니, 뭐야. 나 드디어 도와주는 친구 만났는데. 너 왜 여기서 태어나죠? 무섭게? 여기 어디야? 물속인데요? 뭐야, 물고기 있어. 야, 덤벼. 아니, 어떻게 하다가 내가 물 안에 있는 거야. 또 이제 처음 본 데인데? 아니, 여기가 지옥인가? 죽어가지고 지옥에 온 걸 수도 있어. 뭔가 여기 하늘나라 같은 기분이 들거든요. 이 사람들도 죽었나봐. <laughs> 천사! 천사가 있어. 이게 나, 나라는데? 어, 어, 개슬프게 죽네.
가겠습니다. 이러면 어떻게 되는 거지? 와! 캐릭터 다시 <laughs> 만들어야 돼. 여러분 이 게임 하시고 싶으면 꼭 공략 보고 하시길 바랍니다. 근데 정확히 어떻게 된지는 모르겠어요. 두 번보다 더 많이 죽어가지고 게임 캐릭터가 삭제됐거든? 그러니까 이게 간단하게 말하자면 메이플처럼 처음에 잡을 수 있는 몬스터들이 있고 갈수록 세지면 더 다음 몬스터들을 잡는 건데 그 몬스터들이 어디 있는지는 공략을 봐야 되는 것 같아요. 그래도 좋은 인생이었다. 주의할 점은 게임에서 죽을 때 슬픕니다.
It's time to jump up in the air. Jump up, don't be scared. Jump up and your cares will soar away. And if the dark clouds start to swirl, don't fear, don't shed a tear, 'cause I'll be your one-up girl.